와, 이런 데가 있어?
Ni hao.
Coreano, coreano.
Ah, I'm sorry.
여기 지금 냄새 장난 아니에요. 담배 냄새랑 암내랑 마리화나 냄새랑 난리 났어요 여기. 벗었어. 와, 미쳤다. 드디어 만났다. Hello. 안녕하세요. Hi. <laughs> Celeste. Sal, sal. No, no. 괜찮은데? 괜찮은데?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Rico, rico. 클럽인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멕시코시티로 잠깐 다시 돌아갑니다. 엄청 큰 행사가 있는데 그걸 보려고 푸에블라에서도 좀 일정을 연장했었고, 사장님인 호르헤가 차를 태워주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게도 지금 차를 타고 갈 것 같습니다.
Let's go.
Gracias. 아하. 오케이.
Para ti. Muy bien. ¿Qué onda, carnal?
Un paseo con usted.
Voy a echarle un aventón a la Capu.
Ah, bien.
I hand come back. Cuando regreses, ¿te gustó Puebla?
Yes, yes.
¿Ya?
Yeah.
Muy bueno. Puebla. Muy bueno.
Aquí.
Sí, ahorita que.
Muchas gracias. 우리.
De nada. Chao, chao.
Chao, chao. Gracias. 아, 내렸네요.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 여기가 카푸 푸에블라에서 가장 큰 버스 터미널 풍경이네요.
Fondo, a la derecha, puerta 1.
Fondo, Derecha, Puerta 1, Ado.
Donde dice Ado. Rojo, está de rojo.
Rojo.
Sí.
Gracias.
Sí.
버스 터미널에 아침부터 사람 많다. 지금 이제 8시 한 반 정도 됐거든요. 저기 보인다, 아도. 와, 여기 화장실 돈 내야 돼. 팝콘 냄새. 여기인 것 같은데? 물어봐야겠다. Hola. Dos. Gracias.
Uno, uno, gracias. 사람들 많네요. 이제 탑승합니다. 멕시코는 되게 철저한 게 이 짐에도 이런 걸 다 붙여줘요. 짐 잃어버릴 일 없게 최대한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좋네요, 이런 거. 되게 신기한 게 제가 한 3, 4일 전에 버스를 예약을 했거든요. 그때는 저 말고 예약한 사람이 한 40명 중에 2명밖에 없었어요. 그냥 예약하는 사람 별로 없고 널널한가 보다 했는데 자리가 거의 다 찼어요. 미리 예매하길 잘했다. 여기 안전벨트도 있네. 안전벨트 꼭 하세요. 진짜 모릅니다. 중남미는. 안전한 게 최고입니다. 버스가 화장실이 많은데 되게 깔끔하고 좋다. 저는 화장실이 있는 줄도 몰랐다가 빨리 내리면 화장실 가야지 했는데 사람들이 자꾸 뒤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돌아보니까 화장실이 있어. 대박. 좋다. 아, 역시 사람 많네. 멕시코시티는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도 멕시코시티 한번 와봤다고 이제 안 물어보고도 잘 간다. 이전에 멕시코시티에서 샀던 버스 카드가 그때 돈을 너무 많이 충전해가지고 돈이 한참 남았는데 지금 오늘 써보니까 아직도 115페소인가 남았어요. 와, 사람 봐봐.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거의 축제구나, 축제. 빨리 숙소 가서 짐 놓고 나와야겠다. 아, 지금 숙소 들어왔는데 방 엄청 좋다. 괜찮은 것 같아. 오, 전신 거울 봐. 이거 불 켜지는 거 아니야? 어, 대박. TV도 있고 와이파이 빵빵하고 책상 있고 침대 깔끔하고. 여기는 뭐지? 오, 여기 그냥 옷장이구나. 여기가 이제 멕시코시티에 있는데 3, 4만 원 정도 주고 한 것 같아요. 이게 주말이고 이번에 이 큰 행사 때문에 숙소가 진짜 없더라고요. 멕시코에서 가장 큰 행사 중에 하나인 더 프라이드 퍼레이드를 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전에 만났던 셀레스테 친구가 이 행사 같이 즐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얼굴 한번 보자 했는데 다른 친구들, 뭐 게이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들도 온대요. 같이 보면 재밌으니까. 나도 저런 목걸이 같은 거 하나 사야 되나? 어후, 지금 도착 한 10분 전인데 벌써 길거리에 마리화나 냄새 진동해요. 이런다고? 네, 여기 보면 이렇게 가게에도 되게 무지개 깃발을 걸어놓은 게 그런 의미죠. 저는 이제 당신들을 지지합니다. 그냥 그런 뜻. 와, 사람들 봐. 이거 뭐 팔고 있네. Disculpe, ¿cuánto cuesta?
Eso es en 20, amigo. En 20 pesos.
20. Ah, gracias.
Sí, de nada.
Collar, el collar, el collar.
¿Cuánto cuesta?
10.
10?
10.
Gracias.
Ay, ay.
저도 목걸이 하나 걸었습니다. 여기 오면 이런 거 하나 걸어줘야지. 이거 맛있어 보인다. ¿Cuánto cuesta?
30. 35.
35.
Son de chicharrón.
Ah, este uno.
¿Una? Para llevar o para comer aquí. Le pongo pedazo
아, 오케이. 아, 그냥 이렇게 주는 거네. 치즈 넣어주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토핑해서 먹으라는 건가 봐. 이렇게 토핑을 했습니다. 경찰관분들도 이렇게 드시고 계시네. 아, 장난 아니다. 사람 봐봐. 걸어가면서 마리화나 피고 있어. 이거는 절대 빨리 갈 수가 없네. 여기 지금 냄새 장난 아니에요. 담배 냄새랑 암내랑 마리화나 냄새랑 난리 났어 여기. 축제다 축제야. 사람 너무 많아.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야. 아, 여기가 조나로사네. 아, 나 여기 와본 데구나. 와, 그냥 오늘 하루 자체가 축제네요, 축제. 대박이다. 다들 한 손에는 맥주 들고. 와우, 대박이다. 아, 사람 봐. 아, 멋있다. <laughs>
Meow. Ni hao.
Coreano, coreano.
Ah, I'm sorry.
<laughs> 와, 미쳤다. 여기가 성지였네. 왜 유리가 다 깨졌어? 오, 다 깨버렸나봐. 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휴대폰이 안 터진다. 대박이다. 천사, 앙헬. 아, 난리 났네. 와, 멕시코 재밌다. 벗었어. 지나갈 수가 없네. 와, 미쳤다. 볼만하다 여기 진짜. 뭘 자꾸 던져. What's your name? Aldo. Aldo. Koko.
Coco.
버스는 어떻게 타는 거지? 돈 내고 예약해서 타는 거겠죠? 드디어 만났다. <laughs> 아, 오케이. Hello.
Cindy.
안녕하세요. Coreano.
Hola. <laughs> Que no me entendió.
Hola.
Cindy.
Cindy.
Jesús.
헤수스, 아람, 아람, 코코.
Ok. Coco. Ahora vamos por Leo allá.
여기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와, 만날 수가 없어. 휴대폰도 안 터져요. 아, 난리 났다. 아, 여긴 좀 이제 걸을 수 있겠다. How are you?
I am fine.
<laughs> Are you okay?
Sí, sí, sí.
저기 친구 하나 또 있나 보다.
Es mi amigo Coco.
Hola. <laughs> Coco.
¿Cómo te llamas? Ya no somos
Nada.
Nata.
Nata batata.
<laughs>
No, cuando va a llegar mi amiga ya de ahí nos vamos a putear.
¿Qué te van a Va a subir a YouTube el video.
Ay, censúralo.
No, no, no problem. <laughs> 새로운 친구 또 왔어요.
Azulito.
오케이, 오케이. <laughs>
Vodka Sprite.
아, 이게 azulito라고 하는 건가 봐요. 이런 날엔 또 술이 빠질 수 없지. Hi. <laughs> Celeste. <laughs> 쌀, 쌀. No? No? 괜찮은데? 괜찮은데? <laughs> 맛있어요. Rico, rico. 별로 안 세다. 와, 속옷 봐. 적나라하다. 근데 저게 여자가 입는 게 아니라 남자가 입는 거잖아요. 이렇게 친구들끼리 단체로 이렇게 쭉 도나 봐요. <laughs>
A 50, 50, banderas a 50.
Yes. 아, 마리화나 냄새 장난 아니야. 와, 멕시코 와서 사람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봐. 아, 바닥에 쓰레기들 장난 아니어가지고 발밑에 잘 보고 다녀야겠다. <laughs> 깜짝아. <laughs> 재밌다. 그래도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같이 돌아다니니까 좀 든든한 것 같아.
Nuestro circo y perreo con show de stripper, tangas, animación.
에로티카. 여기 뭐 하는 데지? 에로티카? 나 이런데 TV에서만 보던 건데.
De abejita.
와, 이런 게 있구나. 그렇습니다.
Wow.
¿Quieres ser zorro?
<laughs> 여기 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가지고 못 들어가나 보다.
Ya se fue.
De hecho, yo no debería, pero 계속 들어가네. 여기 뭐지? 궁금하다. 아우, 잘 마신다.
Dani, Dani, Dani.
아니, 아, 빨대 3개.
Y no le
이야, 이야.
Y lo regresan. Se vomita.
아, 옆에 집으로 들어가네. De este lado, amigo, por favor. 클럽인가? 꼭대기로 올라가네. 와, 이런 데가 있어? 맥주바 엄청 많아. Gracias. 현금을 150페소씩 걷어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현금을 많이 안 가지고 와서 이따가 드리기로 했어요. 아, 엄청 재밌네. 친구들 너무 재밌다. 유쾌하고.